예, 열한 시고요. 육 번 창 내려가 볼게요. 육 번이에요. 육 번 천사백사 호. 육 번 창입니다. 예, 오늘 부분 제거 시공이고요. 예, 중간에는 실리콘이 조금 남아있어요. 예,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제거하는 겁니다. 콘크리트 쪽, 예, 그 샤시 쪽으로는 깨끗하게 다 깎아놨어요. 예, 전 진짜로 하기 때문에 부분 제거든 완전 제거든 다 보여줍니다. 다. 예, 눈으로 다 보여줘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진짜로 제거 안 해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시간이 없으니까 빨리 사진 찍고, 예, 문 떼볼게요. 육 번 창 웃다빠입니다. 주방창이에요. 해볼게요. 육 번 창, 예, 웃다빠, 예, 시공이 됐습니다. 예, 빨리 내려가 볼게요. 예, 엄청 두껍게 쌌어요. 굉장히 두껍게 쓴 겁니다. 예, 이 면이 거칠어 가지고, 예, 긁을 때 깨끗하게 안 긁혔네요. 자, 요 울퉁불퉁 뭐가, 예, 전에 있었는가 봐요. 뭐 뭔지 모르겠지만, 예, 아무튼, 예, 빨리 내려가 보겠습니다. 아래, 아래 따빠로 내려가 볼게요. 사진 찍고 다시 잘 찍어 드릴게요. 굉장히 두껍게 쌌습니다. 아이고, 열두 시가 다 돼가요. 예, 열, 열한 시에 내려왔죠. 예, 빨리 하고 가야 돼요. 시간이 없어요. 이따가 웃집 때문에 털어줘야 되니까 빨리 할게요. 열한 시 오십 분 육 번 창 아래 따빠입니다. 예, 잘 보이시죠? 예, 샤시 콘크리트 깨끗하게 해놨습니다. 실리콘이 붙는 자리는 깨끗하게 해놨어요. 예, 각도가 기역자여 가지고, 예, 다 제거해야 됐고요. 위에는 하고 내려왔고요. 예, 잘 보이시죠? 전문적인 시공을 합니다. 자, 샤시 콘크리트, 예, 다 깨끗하게 해놨어요. 예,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말로 하는 거는 절대 믿으시면 안 돼요. 예, 믿어서도 안 되고, 예, 신뢰할 수도 없는 거고요. 예, 말로 할 것 같으면 저도 제거 다 안 합니다. 예, 벌써 요 창문 두 개 했는데 반나절 갔어요 지금. 예, 빨리 하고 갈게요. 여기가, 예, 육 번 창 천사백사 호. 잘 보이시죠? 무조건 눈으로 확인하세요. 눈으로, 눈으로. 예, 사진 찍어달라 하시고 다 확인하세요. 자, 그러면 주방창 빨리 하고 내려갈게요. 시간이 쫓겨요. 이따 여기 다시 줄 타서 요 웃집 털어줘야, 털어줘야 돼요. 예, 조금 날려도 막 뭐라 하기 때문에, 예, 그래서 시간이 쫓겨요 지금. 엄청 쫓깁니다. 빨리 해볼게요. 맞다. 마음이 급하니까 이걸 잘 찍었는지 안 찍었는지도 모르겠어요. 다시 한번 잘 찍어 드릴게요. 육 번 창 아래 따빠. 자, 그럼 빨리 하고 내려가 볼게요. 육 번 창 아래 따빠까지 됐습니다. 예, 도시가스관이 간섭이 돼가지고 조금 부드럽지 못했어요. 예, 굉장히 두껍게 쌌고요. 자, 잘 보이시죠? 예, 다 잘 됐습니다. <coughs> 육 번 창이에요. 육 번 창 아래 따빠. 예, 여기 두껍게 나온 면이어가지고, 예, 테이프 자국이 이바리가 조금 생겼어요. 예, 괜찮습니다. 아무 상관없어요. 너무 두꺼워서 그래요, 실리콘이. 자, 그러면, 예, 예, 열두 시가 넘었으니까 빨리 가볼게요. 저기를 조금 더 매끄럽게 해주고 싶은데, 예, 시간이 쫓기니까 한 번 더 손이 가지 못하는 거예요. 예, 일단 빨리 가보겠습니다. 아, 저것도 아까 돌렸어요. 예, 사진 찍고 내려갈게요. 지금 또 시간이 많이 쫓기니까. 예, 전 진짜로 다 하기 때문에 다 보여줍니다. 아무리 바빠도, 예, 무조건 다 보여줘요. 그게 더 중요한 거죠. 어떻게 보면 손님분들한테는. 예, 예, 진짜로 하기 때문에, 예, 다 보여줍니다. <laughs> 아, 나도 모르겠다. 일단 담배 하나 피우고 갈랍니다. 아, 말씀 봐. 저 두 시간 걸리던데 지금 열두 시 반, 한 시에 타면 두 시, 세 시 옆에 것까지 있으니까 한 네 시에 끝나겠네요. 그리고 다시 터져준다고 일일이 또 타고. 아, 오늘 늦어 늦어.